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무게를 느꼈습니다. 그 무게를 잊지 않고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아, 끝으로 더글로리를 너무나 사랑해주신 국내외 팬 여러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넷플릭스 코리아에서 더글로리 담당하고 있는 김태원이라고 합니다. 어, 백상, 먼저 상을 주신 백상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어, 어, 이 년 전에 이 글 처음 받았을 때 그랬는데, 이 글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데 아마 이런 글 두 번 다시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작품 주신 김은숙 작가님, 그리고 이 작품에 영혼을 불어주신 안길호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짧게 하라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우리 넷플릭스 코리아 모든 임직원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상 받은 거 잃지 않고 초심 잃지 않고 더 좋은 이야기, 값진 이야기, 가치 있는 이야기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한국 연극계는 아주 길고 고됐던 겨울을 지나 드디어 봄을 맞이했습니다. 극장을 찾은 관객분들은 연극을 통해 소외된 곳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가려져 있던 시선과 마주칠 수 있었죠. 누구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곳. 그 무대 위의 주인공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다음 시상, 백상 연극상입니다.
네, 연극 부문 백상 연극상 시상을 위해 배우.
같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멋진 말이었습니다.
제가 <laughs> 제가 이거 어, 그 말을 왠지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인터넷 검색을 또 해보니까 어, 명언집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네네. 네. 제가요.
네, 굉장히 만만치 않게 네, 명언을 막 <laughs> 그 작년에 또 유퀴즈에서 또 한 번 더 찝어줬던 명언인데 어, 나의 계절은 어, 조금 늦게 올 뿐이다.
아, 아, 예. 뭐가 있던가요? 네. 아,
이런, 이런 그, 이보다 더 청춘들한테 어, 위로가 되는 그런 말이 없을 것 같은데, 그게 몇 살 때?
네. 아, 정말 명언으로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아마 스물한 살 때 썼던 이야기 같고요. 저 그 당시에 이제 저의 상황에 빗대어서 이제 했던 얘기인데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스물한 살. 어, 음, 아, 어, 이제 준호님이 사계절을 다 씹어먹고 계시니까요.
네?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 어이구, 어디야. 그렇다면 <clears throat> 오늘, <laughs> 오늘 이분들은 어떤 명언을 남기실지 궁금합니다. 음, 티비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티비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나의 해방일지 송성, 우리들의 블루스 이병헌, 재벌집 막내 아들 이성민, 델타 스캔 정경호, 하진우, 최민식.
야,
<laughs> 아, 민식 선배님 등산 중에 계시네요. <laughs>
네. 정말 멋진, 네.
아, 선배님들, 어, 브이씨알 있는 것만 봐도 드라마 한 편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다 같이 나오는 드라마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쵸?
그러네요.
아,
이제 발표해 주시죠.
이제 그러면 발표를 해볼까요? 제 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재벌집 막내 아들 이성민 배우 축하드립니다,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이성민님은 제이티비씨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순양그룹의 회장 진양철 역을 맡아 압도적인 연기력과 남다른 카리스마로 대체불가의 존재감을 보여줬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저희 고명딸이 후보였는데 예, 탈락했고요. 저희 사위가 후보였는데 탈락을 하더라고요. 어, 나까지 돌아가면은 어떡하나, 두 시간 반 동안 박수만 치다가나, 음, 어떡하나 했는데 이렇게 체면을 세워주셔서 어, 백상 감사합니다. 어, 그, 저희 작품은 어, 굉장히 좀 여러 모험들이 많았었습니다. 어, 소재도 그랬고요. 어, 이런 소재를 어, 드라마화하게 노력해 주신 제이티비씨 관계자들께 감사드리고, 어, 저희 원작자 산경 작가님 감사드립니다. 에, 그리고 어, 이 자리에 참석 못하셨지만 저희 드라마 김태희 작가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일 년 촬영했습니다. 촬영 기간만 정확히 십일 개월 조금 넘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에, 십일 개월 동안 촬영에 애써주신 정대윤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어, 음, 굉장히 쉽지 않은 촬영이었는데 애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배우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자리에 왔어야 되는데 저희 드라마의 진짜 주인공 송중기 군이 왔어야 되는데 저에게 이 상을 주셨네요. 에, 어, 지금 멀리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 저희 손주 에, 송중기 군에게도 감사드리고 신현민 양에도, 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뭐 이런 얘기를 저는 한 적이 없는데, 어, 저희 딸이 느닷없이 꼭 받으라고 응원을 해줬어요. 예, 예, 저희 딸 사랑하고 요즘 사람답게 일하고 있어서 너무 <laughs> 고맙고 아빠는 늘 행복하단다. 예, 예, 우리 딸 고맙다. 그리고 저희 집사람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티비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나의 해방일지 김지원, 슈 김혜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더 글로리 송혜교, 안나 suzy.
네. 와, 갑자기 심사위원분들을 존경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분들 중에 단 한 분만 상을 받을 수 있는지. 하지만 트로피는 단 하나뿐입니다. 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더 글로리 송혜교님 축하드립니다.
넷플릭스 더 글로리에서 일생을 가해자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살아가는 학교폭력 피해자 문동은 역을 맡아 탁월한 감정 조절로 첫 장르물 소재에 도전, 강렬한 연기 변신에 성공하였습니다. 송혜교님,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나 상 받았어, 연진아. 나 지금 되게 신나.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정말 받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 자리에 서니까 우리 함께했던 더 글로리 훌륭하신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현장에서의 모습이 너무 기억에 나는데요. 그분들이 없었더라면 문동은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함께했던 우리 훌륭하신 배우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문동은의 부족한 부분을 꽉 채워주신 안길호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묵묵하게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우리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제 옆에서 저를 도와주시는 헤어팀, 스타일리스트팀, 메이크업팀, 그리고 유에이에이 식구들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인담 식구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김은숙 작가님과 두 작품을 했는데 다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마도 김은숙 작가님이 저에게 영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에게 문동은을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연기하는 동안 앞으로 더 열심히 더 연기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제 친구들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엄마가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항상 제 걱정 많이 하셨는데 오늘은 마음 편하게 기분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저희 이수지 씨한테 마이크가 지금 갈 거예요. 아, 왜냐면 항상 그 에스엔엘에서 예, 우리 문동혁을 소화를 했는데 여기 지금 진짜 연진이가 바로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 연진이한테 한 말씀 우리 이수지 씨가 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진아, 나 오늘 레드카펫 못했어. 지금 할게. 나 지금 되게 신나. 김밥 좀 주세요. 김밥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그래. 아유, 그래도 이렇게 직접 박수 쳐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니까 아주 좋네요. 아, 틱톡 생중계로 함께하고 있는 제오십구 회 백상예술대상, 드디어 영예의 대상 발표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중문화예술이 글로벌 콘텐츠로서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된 만큼 대상에 주어지는 사명감과 책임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천근처럼 무거운 상일지라도 관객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 보내주신 사랑과 같기에 기꺼이 짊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짊어져야죠. 어, 오늘 후보에 오른 모든 작품, 그리고 또 우리 예술인 모두가 대상 후보인 셈입니다. 어, 뭐 앞서 보셨듯이 정말 올해는 그 역대급 후보들이 계속, 어, 서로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봤더라도 참 이상하지 않을 뭐 그런 시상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과연 어떤 분이 감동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지 그 영예의 대상의 주인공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대상 시상은 전년도 대상 수상자이신 류승완 감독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